안녕하세요. 이게운전이다 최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우리 주차, 어, 우리 예전에 제가 주차 공식을 올려드렸었는데, 어, 오늘은 너무 자리가 많아서 내가 내 자리가 어딘지, 꼭지점이 어딘지조차 찾기 힘든 아주 텅텅 빈 자리에 주차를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보시면서 어, 앞으로 주차 자리 많으면 너무 공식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 저도 주차 자리가 많으면 꼭지점이 어딘지 몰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방법으로 주차를 하면 되는지, 어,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음, 이렇게 이제 자리가 아주 텅텅 비어 있을 때, 이제 평일 낮이라든가 우리 초보분들이 이제 주차 연습을 하시거나 이럴 때, 어, 공식대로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이제 공식 없이 내가 이렇게 텅텅 빈 자리는, 어, 너무 고민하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보통 자리가 이렇게 많으면 보통 내가 가고 싶은 칸보다 한 두 칸 정도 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두 칸 정도 가셔서 후진을 넣고 그냥 가고 싶은 방향이 왼쪽이면 왼쪽으로, 오른쪽이면 오른쪽으로 엉덩이를 돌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중형차 이상이면 두 칸 뒤로 얼추 들어가요. 약간 쏠릴 때 이때 수정 공식 일 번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음, 그러면 주차가 완료되죠. 그래서, 어, 중형차 기준으로는 두 칸 앞으로 나가서 내 어깨를 내가 대고 싶은 칸보다 두 칸 앞으로 나가서 바로 후진하시면 되고요. 경차나 소형차는 한 칸 반 정도 나가서 후진하시면 됩니다. 어, 내 어깨 기준이에요. 이제 이 차 길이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차는 공식대로 하실 수가 없습니다. 공식대로 하셔도 당연히 어느 한쪽으로는 쏠려요. 지금도 두 칸 나갔다가 바로 후진. 그러면 얼추 들어가요. 이제 약간의 수정이 필요하죠. 약간의 수정이 필요해서 내가 내 자리 보면서 조금씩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여기서 지금 텅텅 텅텅 비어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똑같이 어깨를 내가 공식대로 맞추고, 어, 핸들을 똑같이 우리 주차할 때 반대쪽 끝까지 틀죠. 어, 이렇게 나가서 아무 자리나, 내 꼭지점 모르겠어. 그럼 아무 자리나 그냥 반을 겹치는 거야. 반을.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아무 자리나 반을 겹쳐서 다시 반대쪽으로 끝까지. 그러면 거의 왼쪽으로 가면서 때 진행 방향으로 쏠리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 바퀴 반 풀고 조금 꽁무니 넣었다가 다시 원래 감았던 방향으로 돌려서 후진. 그러니까 이걸 꼭지점을 찾으려고 하면 어려워요. 어, 아무 자리나 반을 먹어라. 어, 내가 대고 싶으니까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똑같이 어깨선을 맞추는데 자리가 너무 많으면 내가 잘 모르니까 반대쪽으로 끝까지 돌려서 어, 꼭지점 어딘지 모르면 그냥 아무거나 반을 겹쳐요. 내 꽁무니와 어떤 자리에 반을 겹쳤을 때는 이렇게 감은 쪽으로 쏠리니까 이때 핸들 원위치에서 조금 더 가다가 다시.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뒷바퀴를 좀 봐주시는 게 좋아요. 어, 뒷바퀴가 축이 되기 때문에 뒷바퀴 부분이 선을 넘어가는지 선 안에 있는지 보면서 하시면 수정하시기가 훨씬 편합니다. 음, 이게 이제 두 번, 두 번째 방법으로 우리가 사십오 도로 트는 건 똑같은데 꼭지점이 헷갈릴 때는 그냥 대충 나가서 아무 자리나 반을 겹쳐라. 반을 겹치면 그 자리로 수정 공식 일 번을 이용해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진행 방향으로 쏠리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그냥 전면 주차하듯이 후 구십 도로 틀어서 앞도 자리가 여유가 있을 때 구십 도로 틀어서 후진하면서 그냥 사이드 보면서 좌우로 내 자리, 내가 조금만 수정할 수 있는 자리로 이런 식으로 주-, 조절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죠. 어, 구십 도로 틀어도 상관이 없다. 이해되시나요? 굳이 내가 사십오 도로 안 틀고 이렇게 자리가 지금 텅텅 비어 있잖아요. 텅텅 비어 있으면 그냥 전면 주차하듯이 훅 돌려서 어, 전면 주차하듯이 들어가서 후진 넣고 그냥 바로 바로 그냥 좌우 보면서 찔끔 약간씩 약간씩만 찔끔찔끔 그냥 미세 조정하는 수준이죠. 이렇게 구십 도로 틀었다가 어, 약간씩 미세 조정하면서 어, 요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두 칸 나가서 바로 꽁무니가 내 시작선까지 오게 내 어깨가 두 칸을 나가서 바로 후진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어, 사십오 도로 트는 건 똑같은데 내 자리 꼭지점을 딱 맞추지 마시고 한 자리를 반 정도, 내가 아무 칸이나 반 정도 겹쳐지게 내 꽁무니랑, 그래서 바로 후진하면서 조정하는 방법. 또 마지막은 구십 도로 틀어서 어, 앞도 텅텅 비어 있고 뒤도 맞은편도 텅텅 비어 있으면 그냥 구십 도로 전면 주차하듯이 틀어서 후진으로 미세 조정하는 방법. 어, 요 세 가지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